언니, 자동차는 어떻게 멈추는 거예요?
아, 자동차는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멈춰. 브레이크의 원리를 설명해주기 전에 파스칼의 원리를 알려줄게. 밀폐된 용기 속의 유체 일부분에 가해지는 압력은 유체 전체에 동일한 크기로 작용해. 외력을 가하기 전후 압력차가 동일하다는 뜻이야. 아래의 통에 유체가 담겨 있고 A의 면적이 일 제곱미터, B의 면적이 십 제곱미터라고 가정하고 A에 일만큼의 압력이 가해진다고 생각해보자. 이 압력은 동일하게 작용하여 B에 도달하게 돼. 힘은 압력 곱하기 면적이므로 B는 A의 열 배의 힘을 가져. 하지만 에너지는 힘 곱하기 거리이므로 B는 A보다 조금밖에 움직이지 못해. 이를 통해 면적과 이동거리는 반비례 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어. 힘이 증폭되는 파스칼의 원리를 사용해 브레이크가 자동차를 멈출 수 있는 거야. 이 원리는 유화프레스, 치약 등에 사용되고 있어.
치약이?
여러 개의 색이 일정하게 나오는 치약에서 파스칼의 원리를 관찰할 수 있어.
아하, 그렇구나.